네, 그야말로 뭐 뮤지컬은 흘러가고 있잖아요.
음.
네.
그래서 그 순간을 잡을 수 없는 게 또 공연
되돌릴 수 없죠.
네.
예술의 네, 또 그 묘미 중에 하나인데
네.
네.
뭔가 되돌리고 싶고 그런 순간 아찔한 뭔가 실수를 했다거나 그런 순간이 있으실까요?
어. 명동 로망스 하면서 저번 시즌에 제가 좀 이따 할 건데 생명수에 저희 잔을 갖고 나와야 되는데 안 챙겨 나온 거예요.
네. 잔을.
네, 그래서
아이고.
어, 그럴 때가 있죠.
이거를 이나 오빠한테 받아서 마셔야 되는데 순 눈 순간 아차 싶어가지고 근데 다행히 그때 하시던 오빠가 이제 병나발을 <laughs> 불게 해줘가지고
헉! 어머.
어.
아.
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잘 넘어갔는데 정말 아찔했어요. 막 이게
음.
아.
안무도 있고 이러거든요, 소주잔으로.
아.
근데 이게 없어가지고 그냥 막 어떻게 때웠던 것 같아요.
민수 씨는 네.
어, 저는 고등학교 때 이제 연극을 이제 처음 하게 됐었어요.
아.
음.
어, 근데 연극을 이제 처음 하게 되니까 너무 떨리는 거예요. 그쵸.
떨리죠.
음.
난 대사를 정말 다 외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
어.
리허설도 하고, 근데 한창 이렇게 연기를 둘이서 나오는 장면 연기를 하다가 갑자기 대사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
음. 음, 음.
어, 하얘질 때가
아우.
정말 갑자기 하얘졌어요.
있어요. 네.
맞아, 맞아.
정말 갑자기 하얘져가지고 이게 진짜 이 막 뭐 오 초간의 정적도 그때는 막 오 분
어떡해.
한 시간 갖고.
어.
맞아.
막 이렇게 느껴져요.
맞아, 맞아.
너무 길게 느껴지죠?
예. 그래서 정말 기억이 안 나서 이
그럼 어떻게 해요?
어떡해.
대사를 다시 쳐주길 바래가지고 제가 다시 <laughs> 이렇게 한 거예요.
어.
근데 제, 제 기준에는 그게 안 들릴 줄 알았거든요.
음.
근데 그게 소극장이었어요.
아, 관객들에게.
정말 이 다시 다시를 모두가 들은 거예요.
아.
어떡해.
아.
갑자기 그래서 관객분들도 갑자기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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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교 선배님들이었는데 어떻게 어떻게 이러는 거야.
아, 제가 까먹었나 봐.
네. 그랬는데 다행히 제 파트너가
어.
네.
정말 대사를 다시 쳐줘서
어.
맞아요.
어.
기억이 갑자기 확 나서
너무 다행이다.
아.
이제 정신을 차리고 하기 시작했죠. 근데 그때 이후로부터 저는
어, 떨려 지금.
오, 떨려. 나도.
그게 정말 성장통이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
어.
아.
대사를 그래서 항상 뭐 공연하기 전에나 뭐 틈날 때마다 한 번씩 계속 리마인드를 시켜요. 네.
아.
음.
회로가 정지되는 거네요.
맞아요.
맞아요.
어.
네.
와.
네.
배우한테는 아.
아찔하네요.
아무
와, 진짜
어.
생각 안 나.
무섭다.
어, 아무 생각이 안 나요.
너무 무서워.
어, 아무 생각이 안 나요.